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 <laughs> 제가 어, 그 지난주에 왜 라이브를 못했었잖아요. 그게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제가 저작권을 위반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여러분들 좋은 음악 들려드린다고 몇 가지 왜 음, 음악 틀어드린 적 있잖아요. 그게 <laughs> 저작권 위반 신고가 들어가가지고 어, 라이브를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당분 만약에 지금 어, 그 저작권 위반 신고하신 분께 제가 너무 죄송하다, 너무 몰라서 그랬다. 그래서 혹시 철회해 주실 수 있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지금 이제 요청을 드린 상태예요. 그런데 아마 어, 응답이 없으시면 그냥 언제까지 안 되냐면 유월 이십사일까지, 아니, 아니, 구월 이십사일까지, 유월 이십오일 날 신고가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라이브를 못하는 상태가 됐더라고요. 어, 어, 초보 유튜버, 그리고 너무 저작권에 어, 그래도 민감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아직은 덜 민감한 음, 유튜버가 이런 실수를 했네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음, 만약에 철회가 안 되신다고 하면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제는 되게 속상해서 이걸 어떻게 하지? 막 그렇게 여러 가지 막 이 생각 저 생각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오늘 아침에 운전하면서 오, 오, 오면서 생각하니까 우리가 꼭 어, 수요일 아침 열한 시로 제가 고정을 했던 거는 어머님들이 들어오시기가 이 시간에 좀 쉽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 시간을 선택을 해서 했던 건데 실은 음, 다른 시간으로 좀 옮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이렇게 녹화해서 올리면서 여러분하고 채팅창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사용을 할까. 오늘도 지금 열한 시에 올리면서 동시에 옆에서 이제 채팅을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방식이 더 나을 수도 있겠고, 그래서 수요일 아침 열한 시는 유지를 하면서 어, 녹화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 아예 라이브 시간을 다른 시간으로 옮겨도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어, 근데 어떤 시간에 하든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이 있고 없는 분들이 있어서 어떤 시간에 하든 음, 좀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쉽게 들어오실 수 있는 시... 아, 근데 어, 각자의 시간들이 더 너무 달라서 지금 보면 실시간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어, 이렇게 나중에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녹화 방송의 문제는 뭐냐면 제가 자꾸 이제 중간에 끊고 싶어 한다는 거, 그러다 보면 녹화 시간이 두 시간도 세 시간도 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두 시간, 세 시간 되는 것까지도 좋은데 그럼 나중에 이제 편집을 또 해야 돼서 절대 끊지 않고 한다. 근데 지난주엔 제가 너무 급하니까 끊지 않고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타이머 삼십 분 맞춰놓고 그냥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그냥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요번 주가 좀 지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행의 방식도, 그런데 위기가 기회라고 어떻게 보면 고정되어 있던 사고가 또 확장되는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수요일 날 아침에 이제 미장원을 갔다 오고 막 이러니까 너무 바빠갖고 화요일 날 저녁에 미장원을 갔다 오는 걸로 바꿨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음, 그냥 화요일 날 다 해버리는 것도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예, 그래서 그 제가 미장원 저기 뭐야 미장 원장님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직 핸드를 갖고 계셔서 음, 화요일 날 하고 와도 이 정도의 상태가 유지가 되는 아주 신기한 경험들을 하고 있어서, 그전에도 정 바쁠 때는 그 전날 가서 이제 하고 뭐 그런, 제가 손재주가 좀 없어요. 그러니까 어제도 지금 사, 어, 민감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안경이 바뀌었거든요. 안경 이제 안경점에 가서 어, 어머님도 어제 그 돋보기 다시 하신다고 그래서 같이 가서 있었는데, 어머님이 안경 테를 고르셔야 되는데 내가 저는 그쪽으로는 일생에 도움이 안 되니까 어머님이 정하시라고 그러고 저는 이제 그냥 간다고 그랬더니 음, 그 안경점에 오래 다녔는데 이제 다 아시거든요, 식구들을. <laughs> 그러니까 그 안경 해주시는 분이 워낙에 뭐 이쪽으로는 관심이 없으셔서 그러는데 저 진짜 이쪽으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뭐 화장하는데도 관심이 없고 머리도 진짜 못 만져요. 그러니까 정말 지금 임원장님 아니었으면 이 머리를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어떻게 놔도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예, 그래서 거의 <laughs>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처음에 이제 텔레비전에 한번 이제 방송이 한 삼 분? 아, 삼 분도 아니고 한 삼십 초 정도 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도 이 방이었고요. 제가 이쪽에 지금 있는 자리에 앉아서 인터뷰를 했고 반대쪽엔 아나운서가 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저쪽에서 찍으셨거든요. 근데 텔레비전에 나왔는데 저는 흑백 사진이고 저쪽은 칼라 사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화장을 한다고 했는데 전혀 그냥 흑백이에요. 그리고 이 아나운서는 원래도 이쁘시고 원래도 고우시잖아요. 근데 저는 한다고 했는데 너무 흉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적으로 어, 그 이수정 교수님 나, 텔레비전에 나오실 때마다 저는 어, 참 고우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전혀 꾸미시지 않으셨는데도 저렇게 나오신다는 건 굉장히 고우신 분이에요. 저는 그날 한다고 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근데 완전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아, 하여튼 그런데 이제 그러고서는 어, 임 원장님이 그걸 보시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 초를 열 명만 본다고 그래도 삼, 뭐 그렇게 계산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주 잠깐이라도 방송 나가게 되면 어떻게든지 미장원에 가고 어떻게든지 화장을 하고 나가요. 그러니까 너무 흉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예, 이게 뭐 필터 쓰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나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화면은 되게 이쁘게 나, 아, 이, 제가 모니터를 두 개 쓰고 있는데 이쪽 모니터가 조금 어둡기는 해요. 참. 그랬지? 어, 그래서 어, 그, 이, 항상 이 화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못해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어, 지금 당분간은 라이브를 못할 수도 있어서 어, 일단 수요일날 열한 시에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면서 저도 같이 옆에 채팅창에 올리는 거 그거는 계속 할게요. 그리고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하는 게 여러분하고 조금 더 접근할 수 있고 조금 더 소통할 수 있는지. 이게 혼자 이렇게 떠드는 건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녹화를 안 하고 이제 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녹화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고, 코로나는 오늘 아침에 오면서 뉴스 들으니까 이제 오늘, 어제 오늘, 그러니까 한 이, 삼 일 정도 사십 명대로 줄은 모양이에요. 저희가 영 명 나올 때 너무 행복해 했었는데 다시 어, 육십 명, 그래도 백 명은 안 넘었던 걸로, 어느 순간 저도 매일매일 일별 확진자 확인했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확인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만큼 많이 지쳐간다는 얘기기도 하고, 어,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라 진짜 그냥 적응하고, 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각자 다 조심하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방식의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이미 온 것 같고요. 어, 아침에 교회도 이제 안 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가는 시간 오는 시간 해서 거의, 어, 거의 세 시간 가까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제 집에서 예배를 보니까 한 시간 정도만 이제 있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이상하게 이제 아마 교회, <laughs> 교회 가는 동안 피곤했는지 교회 가면 되게 많이 졸았거든요. 그래서 집, 집에 와서 다시 설교를 들으면 들은 적이 없었던 설교를 되게 많이 듣게 됐었는데 <laughs> 이제는 보니까 음, 설교가 여기 두 개가 나오니까요. 영 불편해서 잠깐만요. 제가 이거를 전체 화면으로 전환, 전체 화면으로 전환했고 얘를 어떻게 줄이지? 얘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록 중인데 얘가 한쪽에서요 너무 크게 나오니까 제가 너무 어색해서 줄이고 싶어 하는데 아니네. 어떻게 줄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 얘를 꺼야 되겠다. 네, 모니터 두 개에서 내 얼굴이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헷갈려서요. <laughs> 그래서 코로나, 아, 코로나 얘기하다 말았죠. 여전히 여러분들이 안 계셔도 여전히 산만한 건 마찬가지네요. 음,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는 어, 조금 더 각자 조심하면서 각자 주의하면서, 그래서 요새 면역 관련된 용품들 되게 많이 팔리잖아요. 그래서 각자 개인 위생 주의하고 그렇게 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조금, 음, 조금 자극적인 드라마보다는 덜 자극적인 드라마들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부의 생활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 어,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를 하나 찾아서 그거를 이제 그 뭐죠? 그 저 월정액 <laughs> 월정액 이름도 생각이 안 난다. 월정액으로 해놓고 지금 무한반복해서 보고 있거든요. 무한반복해서 보고 있는데 음, 잔잔한 이야기들, 그리고 저런 의사 다섯 명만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사가 다섯 명이나 나오니까 어, 너무 행복하게 보고 있고, 거기서 나오는 조연들까지 너무너무 연기를 잘해요. 그, 그, 음, 그런 것들이, 잠깐만요. 됐다. 그런 것들이 그게 몰입도를 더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몰입해서 지금 보고 있기도 하고, 이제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기 때문에 이제는 중간중간 제가 좋아하는 장면이 나오면 이제 보고 쳐다보고 아니면 일하고 어, 그런 상황인데, 음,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면서는 보는 게 아니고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몇 가지 재밌었던 장면, 기억에 남는 장면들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중에서 어, 저는 다 좋아하는데, 어, 김준환도 좋아하고 뭐 다섯 명 다 좋아하는데, 이 장면은 김준환이라고 흉부외과 전문의가 나왔던, 흉부외과 그 사람이 나왔던 장면인데요. 어, 지금 오 화에서 오십삼 분쯤에 나왔던 얘기예요. 거기에 심내막염이라고 이 심장 안쪽에 이제 그 염증이 생기는 건데, 염증이 생기면 이제 통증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일용, 아버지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둘 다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으니까 너무 바빠서 미처 자기가 아픈 거를 챙기지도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심장 판막에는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너무 염증이 심해져서 그 심장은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인공판막으로 교체하는 수술을 지금 받아야 되는데, 음, 그 장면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이제 김준환이 아버님한테 이러이러해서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아버님이 막 우시면서 이제 김준환은 돌아서서 그러면 어, 수술 시간 얼마 정도 걸릴 거고, 음, 음, 기다리시면 된다고 이렇게 뒤돌아서 들어가는데, 아버님이 김준환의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세상에서 제일 비싼 판막으로 넣어달라는 얘기를 하세요. 근데 두 분 다 너무 사는 게 바빠서 자신의 판막이 그렇게 망가져가는 것도 모르고 살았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아버님이 이 얘기를 하는 그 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아버님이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그리고 그 마음이 의사한테 전달돼서 의사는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판막으로 넣어드리겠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보면서 모든 부모의 마음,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지만 우리가 이렇게 큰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때는 서로 이 마음을 표현을 안 하고 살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머님도 그냥 아이에게 뜬금없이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뭔 소리 해? 그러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음. 그러거나 혹은 엄마가 무슨 일이 있나? 그렇게도 생각할 거고. 그래서 오늘은 뜬금없이 사랑한다. 너 참 멋지다. 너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큰일이 닥쳤을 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사랑한다라고 얘기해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 해봤어요. 이 분노와 상처 극복하기 이 책은 너무 좋아서 여러분한테 지금 한 사 주째 지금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음, 여기서 오늘은 위장된 분노라는 챕터가 있어서 그 위장된 분노 중에서 여러 가지 위장된 분노 중에서 이분이 스티커 수집가로 명명해 놓은 스티커 수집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어, 분노를 위장하는 또 다른 형태는 스티커 수집가 되는 것이다. 한때는 대부분의 상점에서 물건을 살 때마다 일정한 보상으로 스티커를 주는 경우가 있었다. 정해진 수량의 스티커를 다 채워가면 원하는 물건과 교환해 주었다. 나는 이와 같이 자신의 내면의 소소한 불만, 분노 혹은 짜증을 마치 스티커처럼 차곡차곡 모으는 사람을 수집가라고 부른다. 자신의 내면의 소소한 불만, 분노 혹은 짜증을 마치 스티커처럼 차곡차곡 모으는 사람을 수집가라고, 스티커 수집가라고 부르신대요. 이들은 각각의 소소한 분노가 그 자체로는 신경 쓸 의미가 없다고 느끼고 좀 더 충분하게 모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주위에서 이런 사실을 캐묻는다면 자신은 절대 담아두지 않는다고 극구 부인할 것이다.
그리고 분노를 야기하는 소소한 감정들이 자신에게 너무나 사소해서 별 문제가 되지 않으며 가볍게 흘려버릴 수도, 가볍게 흘려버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 여기는 생각할지도 모른다로 돼 있네요. 생각할지도 모르나, 모른다. 그러나 실제로는 절대로 잊을 수 없다. 그리고 잊지 않고 계시죠. 왜냐하면 머릿속 어딘가에 마치 스티커를 붙여놓은 듯 분노가 단단하게 붙어있기 때문이다. 그러다 머릿속에 스티커가 가득 차면 그것을 보상받고 싶은 충동이 불같이 일어난다. 마지막 스티커 한 장은 여전히 사소한 것이겠지만 수집가에게 그 마지막 한 장은 의식의 안전장치를 부수고 분노를 일제히 폭발시켜 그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도, 싶어지도록 만든다. 또한 이러한 분노의 폭발은 그동안 차곡차곡 모았던 상세한 분노의 장면들을 열거함으로써 자신의 분노를 정당화하기도 한다. 어, 이 글을 읽으면서 제가 customer service 고객센터에다 화를 내는 이유도 이와 같은 게 아닐까. 내가 치료사라는 이유로 어, 이런 건 별거 아니야, 이런 건 참아야 해 라고 꾹꾹 눌러놨, 눌러놨던 사소한 것들이 내가 치료사임을 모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한꺼번에 터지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다양한 방식의 위장된 분노를 하고 있더라고요. 침묵도 있고 <laughs> 지나치게 따뜻함도 있고 어, 다 이해할 수 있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스티커 수집가 저도 해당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새 유튜브를 보다 보면 막말하는 사람들, 막말녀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한 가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세요. 내가 거기 도장 찍었잖아. 혹은 내가 얘기했잖아. 혹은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어, 이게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도 저 사람은 저거에 화가 난 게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 스티커 수집가처럼 이분은 지금 그 상황에 화가 나신 게 아니에요. 쭉 앞에서 진행되던 그 모든 상황에서 화가 나셨던 거고요. 지금 화면 공유해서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화면 이 공유. 지금 요거 보이시, 어, 이거를 제가 표시를 못하죠. 주석 작성. 아, 됐다. 그리기. 요거 보, 어, 그리기. 마우스. 그리기. 네, 됐네요. 네, 여기 있다. 여기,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걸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크게 안 되나? 되겠다. 나왔다. 지금 열심히 나오고 있어요. 지우개, 지우개. 네, 열심히 나오고 있어요. 어, 저 그림은 뭐냐면 그 미국식 표현으로 last straw라고 그러는 표현이거든요. 조금 더 크게 할게요. 음... <laughs> 이것도 알았던 것도 이렇게 하려니까 또 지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예, 여기 있다. 더 크게는 안 되네요. 죄송해요. 요를 더 크게 보는 방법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하면 커지던가? 음, 여기 있네요. 이게 그 영어 idiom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속담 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도 크게 안 나오네. 어, 얘는 이동하고 여기 보이시죠? 그리기, 그리기. The straw had break the camel's back. 이게 뭐냐면 어, 카멜한테 이렇게 여러 개의 지푸라기가 올라가 있었지만 저 낙타를 주저앉게 만드는 거는 last straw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스티커 수집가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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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뻥 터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ast straw. 저 낙타에게 저 참새가 가지고 온 마지막 straw가 그 사람을 주저앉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은 저 작은 지푸라기들이 쌓이지 않도록 중간중간 어, 자기 작업, 그거를 버려버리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저런 것들을 중간중간 어떻게 버리고 계세요? 음, 지금 가장 많이 권유되고 있는 방법은 사실은 명상이에요. 우리가 대부분 많이 쓰는 방법은 수다지만 어, 수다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나의 얘기만을 들어주는 사람들을 만나 그 사람들과 수다를 떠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어, 명상 한번 마음 챙김이라고 찾아보시면 나오거든요. 마음 챙김. 음, 그래서 명상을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너무너무 좋겠고요. 그래서 작은 일이지만 쌓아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왜 내가 화가 나는지, 어떤 때는 일, 이, 삼, 사, 오가 다 보이면서도 해결이 안 될 때도 있고요. 어, 내가 왜 그러는지까지 다 알아요. 그런데 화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나, 나의 화의 대상은 그게 가족이 될 수가 있거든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쌓아두지 않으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이 말을 하고 있는 저도 잘 못해요. 그렇지만 우리 같이 한번 노력해서 <laughs> 조금 예, 작은 지푸라기들 모으지 말고 쭉 없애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주에는 명상하는 거 갖고 올게요. 갖고 와서 여러분들하고 명상하면서 어, 함께 명상하면서 이런 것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은 헤드스페이스, 머리에 <laughs> 스페이스를 만든다, 뭐 머리에 공간을 만든다 그런 앱인데요. 그게 한국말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영어로 되어 있어서 어, 제가 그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여러분한테 나레이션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어, 진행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 제가? 또 까먹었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명상하는 영상 한번 같이 올려드리려고 그러고요. 음, 아이들한테 인사하고 어, 요렇게 라이브로 안 할 때는 조금 짧게 짧게 갈게요. 제가 이게 혼자서 이렇게 계속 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럼 아이들, 우리 아이들, 호건이, 구환이, 현우, 아현이, 서연이, 래하, 윤솔이, 세은이, 세희, 진영 씨, 그리고 리타. 언제 볼 거야? 안 봐도 되고, 봤으면 밑에다 댓글에다 선생님 저 봤어요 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는 호건이는 어쩌고저쩌고, 구환이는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얘기해 줄게요. <laughs> 아, 유튜브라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재밌게도 어, 원래도 생각이 좀 많은 사람이지만 굉장히 다양한 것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하고 그걸 또 일주일 안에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을 저한테 제공을 해서 음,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